저 의천관 소속 김한수라고 합니다. 강의 들으면서 지도자로서 마음가짐을 새롭게 다잡게 되었고 되게 좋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친구의 권유로 어렸을 때 이제 가라테라는 종목 자체에 입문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취미로 계속 하다가 자연스럽게 지도자에 관심이 생겼고 이제 체육관에서 저희 관장님 보조로 아이들 돌보고 수업 같이 진행하고 하면서 아이들도 좋고 수업 가라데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지도자에 대해서 생각이 크게 들게 되었습니다. 이금복 강사님께서 하신 강의가 있는데 그 강의에서 강사님께서 얼마나 아이들에게 진심이신지 어떤 정성을 보이셨는지 그런 부분이 이제 크게 와닿았습니다. 이제 지도자는 아이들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을 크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 아니면은 어떤 걸 좋아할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갈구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금 답변에서 연결이 되는데요. 아이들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 또는 그런 거를 이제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생각하고 아이들이 우선이라는 마음이 변치 않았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이제 발전할 수 있는 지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